아, 잠깐만.
응, 맞아, 자리 안 돼.
이거 이것저것 투투투 해보고 좀 해봤다 싶으면은 배짱이가 프리하자.
응. 일단 배짱이 들러. 딴딴딴딴.
녹화 켰어요.
그래 하세요, 왜 그래.
햇살.
아, 스킨 기본 스킨 되게 어색하다.
그쵸.
되게 순수하다.
이거 기차놀이 한번 해줘야 돼. 기차놀이 해줘야 돼. 카메라 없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길 따라가야 돼. 길 따라가야 돼.
진짜 방송 키면은 서로 제일 먼저. 항상 그래.
이런 거 해줘야 돼. 이런 거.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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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하얀 선 따라.
이런 거 해줘야 돼. 이런 거.
따라.
이런 거 해줘야 돼. 이런 거 해줘야 돼.
이제 곧 시작한다고. 우리 한 명 탈출했어요.
시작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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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방귀 떨어줄래? 뒤에 뭐 있는지 보여? 뒤에 뭐 안 보여요?
저 뺄게요.
삼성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텔 가요, 호텔 가요.
와, 나 먹는다.
아, 에바야, 에바야.
너 진짜 저 계속.
루시 컷.
자리야 보자. 풀렸어요.
아, 우리 갈렸어, 우리 갈렸어.
디바피, 디바피, 디바피.
아이고. 하필인데.
배터리 올라봐. 지금 거기 고에너지 자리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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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배터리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야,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자리야 정리해봐, 자리야 정리해봐, 자리야.
점프 나왔어, 점프 나왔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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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잠깐만.
잠깐 비벼볼래요? 지금 라인 왔거든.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아, 루시 잘렸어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컷.
저거, 저거.
브리게피.
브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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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테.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이쪽에 루시오.
저 맥크리 빠졌어요 지금.
루시오 왼쪽에 있거든요.
루시 나간다, 루시 나간다.
나이스. 더 빨고 죽었어. 있는 갈게요.
나이스. 좀 뒤에서, 우리 좀 뒤에서.
이거 최대한 이거만 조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상대 주방 빠지고.
활동.
나 조금만 있어. 지금 줄게.
방금.
조금만 줬어.
아이고, 녹는 거 봐.
나 이거 써볼까? 이거 써본다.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죽었다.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다 맞어, 다 맞어. 가라.
아, 누웠다.
아깝다. 좀 늦었다. 비트 써가지고 버티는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우리 브리하자, 브리하자. 리퍼 빼고 브리하자.
Go go go. 여기 파라 괜찮아?
빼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가서 그럼 빨리.
괜찮은데 지금 빼.
이거 너 파라 해도 돼, 파라 해도 돼.
아니, 이게 리스폰
파라 해도 되고.
교체를 못했어.
꼬여서.
아, 리스폰 꺼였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쭉 빼자, 쭉 빼자. 우리 라인 없어.
쭉 빠져, 쭉 빠져. 잠깐 여기서 죽는 게 빠를걸? 바꿀 거면?
정크를 왔어. 정크를 왔어.
아니, 아니야, 바꿀 거야, 파라로. 우리 여기서 대기 타다가 한 번 나가요. 어서오세요.
여기 화물 다 밀고 있거든?
아,
숨어있는 애 없어. 자리야 정도?
네 명인데?
조심하면 돼. 자리야 정도 조심하면 돼.
아, 자탄 조심.
아,
가자, 가자.
정면, 정면.
기본 스킨.
루시 왔어요. 파라랑.
가자.
좀만 더 있어? 지금, 지금. 아마 좀만, 좀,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나 온다, 씨. 라인 빠졌어요.
막 빠졌다가 바로 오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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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자리 공격 본다, 자리 공격 본다.
어, 뭐야?
나 졌어.
뭐야, 뭐야!
야, 야. 아, 내가 미안.
와. <laughs> 열심히 바뀌었어.
네, 저거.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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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 망치 쳤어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우리 여기서 다 막을 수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서 다 막을 수 있어. 우리 한 번 더 비빌 수 있나? 자리 앞에 설치인데? 가방 빠지고.
셀프 빠지고.
이건 못 비비겠다.
못 비겠다.
자리 개피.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앞으로 좀 땡겨볼래요? 우리 파라 있어서 삼성 상대로 질 것 같지 않아?
싹 가능.
좀만만 줬어, 나 지금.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엘리로 올린다. 파라 공을 파라.
7초, 7초, 6초. 주방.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조금만 빼볼래, 조금만. 다 넣었다, 딜라인 다 넣었다.
좀만 줬어. 다 넣었다.
아이고, 저기. 나이스, 나이스.
좀만 없는데, 3초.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뒤에 루시우.
뭐 봐, 뭐 봐, 뭐 보는지, 뭐 보는지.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필, 브리기테 필.
야, 라인만 때려요, 라인만 때려요.
다 맞어, 다 맞어.
힐 밴 많다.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정말 자리야.
자리야만 자르자, 자리야만, 자리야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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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리야 조져줘, 자리야 조져줘.
너 뒤.
개피.
아.
와, 저거 못 잡겠다.
아, 해봤다.
까비 까비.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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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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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코너에서 막자, 코너에서, 코너에서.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이스.
탱 다 넣었어, 탱커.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네, 호응 안 돼, 호응 안 돼, 호응.
뒤에 막아줄래?
아, 제발.
야, 뒤로, 뒤로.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왼쪽 혼자.
이쪽에 루시우.
왼쪽에 루시랑 자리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뺄게, 뺄게, 뺄게.
나랑 왼쪽에 갈려는데.
방벽. 안 깨졌어요, 방 깨졌어.
빠지는 중, 나 빠지는 중, 나 빠지는 중.
쭉 빼가, 쭉 빼가. 네, 망치 했다.
소리방벽 있어요.
아, 이거 켜줘, 이거 켜줘, 이거 켜줘.
2층. 있어.
맞어, 맞어.
나이스. 아, 우리 못 쏘는데.
아! 힐 밴 많다.
다이벤, 다이벤. 앞으로 밀고 가, 밀고 가. 디바필, 디바필.
야, 나이스 초월 뺐다.
아이고, 초필살기. 저기 초필살기, 초필살기.
와, 준비 필살기.
루시우, 루시필, 루시필.
루슈, 루슈.
저 필살기. <laughs>
쌀.
자, 브릭테, 브릭테, 브릭테.
우리 없어요 지금.
망치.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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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나 이거 줄래, 그럼.
라이언님 조심, 오케이.
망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자탄 있을까요 혹시?
안, 떴을걸, 그럴 거나, 그럴
있겠지. 야, 라인 재운 거 같은데? 아니다. 아이고, 뭐 재웠네, 뭐 잘한데.
아니, 아니, 라인이 아니야, 디바야. 숨만 있어, 밖에서 잠깐. 라인 방벽 갈아야 돼, 라인 방벽 갈아야 돼. 숨만 줬어? 뒤로 나와봐.
방향 관리 좀 할게요.
나 공있어, 나 공있어.
힐 밴
1면 많다, 1면 많다.
브릭테, 브릭테.
까비 누웠다.
나이스, 파라고.
라인필, 라인필!
야, 이거 라인 지켜야 돼, 라인 지켜야 돼.
뽕아, 이거.
아, 그냥 자를만한데?
아, 돌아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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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아, 저거 뭐야.
나이스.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거 자리야 숨어 있어 볼래? 자리야 숨어 있어 볼래? 2층에? 2층에 자리야 숨어 있어 봐.
2층, 2층 여기.
어.
라인 좀 앞으로 당겨놓을게.
이거 좀 뒤로 빠져 있어 봐. 뒤로 빠져 있어 봐.
했어.
주방 빠지고.
들어오게, 애들 들어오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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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리야 go!
아, 묶였다.
아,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여자 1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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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면 맞다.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힐 밴 맞고 죽겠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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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Nice, nice, nice.
아까.
3에 4초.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하나 없다. 하나 없다.
송 하나 버리자, 송 하나 버리자, 송 하나 버리자.
확인, 확인, 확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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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우리 나노에 힐러 궁 다 있다, 힐러 궁 다 있다.
우리 집결 켜자, 집결 켜자.
잠깐, 아나 데려올게, 아나 데려올게.
여기.
집결 가자.
렐리.
야, 라인 지어놨어.
망치 있어. 오케이.
깼다.
몇개
아이고,
일어났어, 일어났어.
나왔다.
깼다, 깼다.
숨 한번 있어요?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나왔다.
왼쪽으로 라인 간다.
확인, 확인.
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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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녹는다, 씨.
숨 한번 줬어, 숨 한번 줬어. 리키피.
왔어, 왔어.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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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뭐야.
아, 궁차, 궁차.
파노사, 뒤에.
나이스.
나 힐 밴.
좀 거의 다 차요. 피.
와, 미친.
숨 한번 없었다, 미안해.
나이스.
예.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이번에 자탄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탄 하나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스트 갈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까처럼 2층에서 한번 날려볼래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잘해, 숨어있다, 우리.
2층에서, 2층에서.
98, 99, 99, 99, 99, 99, 99.
팔아놨어, 팔아놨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안쪽 방으로 가는 것 같아. 안쪽 방으로 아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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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날려도 돼, 지금 날려도 돼.
힐러 이속.
어, 라인.
뺐어, 뺐어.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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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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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나,
팔 컷, 팔 컷.
나이스.
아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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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잘해, 필.
나이스.
아나, 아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주 좋아요.
가자.
아주 좋아요.
나이스.
3, 3, 1, 2, 3, 1, 2, 3.
점수 0대 2.
야호!
공수 변경.
아, 좋아.
<laughs> 힐 밴 대박이 한 세 번 터졌네.
<laughs> 못 먹는다. <laughs> 1배 다 들어갔다.
안 먹는다. <laughs>
<laughs> 못 먹는다, 안 먹어.
아, 행복해.
<laughs> 자탄도 한 번도 안 먹겠어. 와, 쫄렸다.
레킹볼?
응, 맞아. 자탄 한 번도 안 먹혔다.
맞아.
아, 나 디바 먹을 줄 알았어. 뒤돌았을 땐. 아, 불안하다 하고 있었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웬 레킹볼?
파라 레킹볼?
나 뭐해? <laughs> 우리 A는 뚫고 하면 안 될까?
하던가 하자.
하자.
하던가 하자.
아, 맞아.
<laughs>
떠듬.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하면
어차피 브리기테 하면 돼. 우리 야, 칠판에 카메라 있대. 칠판에 카메라 있대. 님들 빨리 와.
오늘 칠판 어디가 앵글인지 모르겠어. 딴, 딴, 따란, 딴. 아, 부딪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뭐 있는지 모르겠다.
갑시다. 응?
낚시 조심. 낚시 없고요.
숨어있네.
숨어있다.
쭉 빠져있는데?
호텔방, 호텔방, 호텔방 주시.
해킹 팔아.
아니야, 호텔방에 없어.
없어, 있고.
2층인가 이거?
정면에 하나.
2층 있다, 2층에 있다, 2층에 있다.
저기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뭐지?
개쓸모없이 2층에 있고.
네, 쓸모없죠?
얼마나 됐어요? 나 밑에
1배! 다리야.
아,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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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아, 오케이. 솜브라 있다.
라인 바뀌었어, 라인 바뀌었어.
파라 솜브라야. 파라 솜브라야.
와, 파라.
와, 해킹이 너무 컸다.
파라 솜브라.
빠질래? 빠질래?
아이고, 까비. 빠져, 빠져, 빠져.
아, 파라 솜브라 골치 아픈데.
빨리, 빨리 잡아.
아, 한 칸 먹었어, 한 칸 먹었어.
이거 맥크리 할까? 맥크리 할까? 브리기테 말고.
맥 넣어도 돼, 맥 넣어도 돼.
살았다! 살았다!
어, 맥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리야 살았어요! 가자.
저 힐 조금만. 아예. 이에요.
들어갈게요.
오케이.
난정 철만배 있다.
라인 지어놨어!
지금 주실래요?
아이고, 뽕라인.
지금 줄게, 지금 줄게, 지금 줄게. 아이고.
해킹, 해킹, 해킹.
그 솜브라.
아이고, 막혔다.
아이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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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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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네, 솜브라가 개해바다.
일단 빠져봐.
EMP 찾겠다, 상대.
파라 돈다, 파라 돈다.
맥크리 잘 봐야 돼.
파라궁도 있을 거예요.
손가락 반.
이거 솜브라가 저번 해킹하거든.
솜브라 좀 보자.
이거 맥크리가 탱커 쪽에 붙어 있어봐.
다 왔나 우리? 다 왔지. 오른쪽으로 숙여줄게.
솜브라 어디 갔어? 솜브라 어디 갔어?
셀프 빠지고 자리야.
뭐라 숨어있어.
방벽 넣는 중. 실물로 없어?
파라컷, 파라컷.
나이스. 오른쪽에 솜브라 숨어있다 지금.
아, 해킹 해킹.
솜브라 빠졌어.
아, 초월 뺐다.
물게, 물게, 물게.
주방벽.
라인벤!
됐어.
라인벤!
나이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죽어. 다 넣었다.
나이스.
뒤에 다 넣었어. 뒤에 다 넣었어. 나이스.
EMP 개뻘!
확인, 확인.
EMP 개뻘!
호텔방에 솜브라.
호텔, 호텔, 호텔 솜브라, 호텔 솜브라. 나 lag 걸린 줄 알았어, 순간.
나이스.
오, 뭐야, 파라.
왜 이래.
오, 마파라 잡은 게 컸다. 나이스.
오, 미쳤죠.
우리 파라 절대 안 지죠?
야, 앞으로 좀 나와봐요.
파란대, 파란대.
하고 있다, 하고 있다.
그냥 하나 화물 그냥.
파란대 한 대.
우리 아나는
나이스.
파파.
화물 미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다.
솜브라 조심하고.
솜브라 아직도 있고.
야, 앞에 있어봐, 앞에 있어봐. 이거 안 되겠으면 빼.
이렇게.
우리 이속 받는 그 선에서 하자.
내 딜러 줄게, 앞에.
상대 셀프 빠지고.
스스로 안 되겠으면 빼.
솜브라 소리 났어.
여기 손보라.
아, 해킹 해킹 해킹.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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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잠깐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뭔 소리야.
이야.
파라, 파라, 정면에 파라.
야, 화물 밀어야 되는데, 우리? 화물로 빠져야 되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빨리 빠졌어, 이거.
늦게 빠졌어. 우리 좀 늦게 빠졌어.
어,
뭐야. 오른쪽에 뭐 있다. 손보라인가?
저쪽 자탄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비트.
<laughs>
네.
이런.
와, 주는 방벽 해봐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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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뽕 파라공.
뽕 파라.
괜찮아, 우리 궁 3개 뺐어, 저기.
어.
야, 파라. 솜브라
야, 솜브라
2층에
빠지고.
2층에.
하나 2층. 응. 응, 뛰어, 갈까요?
EMP 갖고 올 수도 있겠다.
자리에 셀프 빠지고.
내 손보라.
라인 헬기.
솜브라 뒤에 솜브라.
아이고, 2초, 2초, 1초.
아, 누웠다.
나이스.
나이스.
손보라 내려왔다.
어머 안 돼.
파라커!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2층으로 올라갔어요.
확인, 확인.
야, 자리 앞으로 가봐, 자리 앞으로 가봐.
아! 이 손발 아직 있어요.
네, 에너지 너무 에너지야.
조심해요. 이 손보라.
한 주유소 한번 빠지고.
EMP 있을 거예요 지금.
커, 커, 커.
나이스.
솜브라 커.
저희 공 많아요.
에타필, 에타컷.
나이스.
지금 다 쓰고 있어.
잠깐 먼저 갈까?
주는 방벽 빠지고 상대.
가자, 먼저 가자, 먼저 가자.
저 아직 없어요. 가는 거. 걸어대, 걸어대, 걸어대.
알았어, 걸었어, 걸어.
나이스.
자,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2층 파라, 2층 파라.
2층 파라. 오른쪽 2층 파라.
오른쪽 2층 파라.
확인, 확인. 빠졌다, 빠졌다.
제 EMP 한번 오겠다.
오케이, 확인.
이번 더 그냥 EMP 빼는 걸로 갈래요?
오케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잠깐.
오케이.
야, 이피 온다!
EMP 빠졌다, EMP 빠졌다. 라인 살렸어, 괜찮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냥 가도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그냥 가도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정면에 야타, 정면에 야타.
어?
좀만 한번 빠지고. 괜찮아, 괜찮아.
안잘.
나이스.
야타, 야타, 야타.
바로 했다, 바로 했다, 바로 했다.
야타, 야타.
야타.
자리야, 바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뒤에 트레 간다.
끝났다, 끝났다.
그래?
나이스.
예.
갔다, 갔다. 아, 몰았다, 몰았다.
나이스.
됐다. 아요.
아주 좋아요.
오, 우리 루시오 뭐야. <laughs> 그지.
<laughs>
좋아요. 오.
뭐, GG 쳐도 되는 건가?
아니요, 원래는 안 되죠.
그죠? 끝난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예 다 게임 딱. 다시 다 끝났어. 아,
원래 안 돼?
원래 아예 다 끝나고 쳐야 돼.
게임 다 끝났어.
아,
어? 어?
무의식적으로 쳤음, 그냥.
오, 고에 처치 42.